보세요. 위험. 자, 그 다음 behavior, behavior, 행동.
Behavior. Behavior.
이거는 동사입니다. Behave, 행동하다, 행동하다.
Behave. 행동하다.
자, 그 다음 amusement, amusement.
Amusement. Amusement.
자, 즐거움. 자, 그 다음 놀이공원은 뭐라 그래?
Consider.
Amusement park.
Amusement park, amusement park.
Amusement.
그건 즐거운 공원이야. 그게 놀이공원입니다. Amusement park. 그거 생각하면 되죠. 자, 그 다음 consider,
Consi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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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뭐뭐로 여기다 1번. 그 다음 2번 고려하다 2번.
조용히.
자, 그 다음 nest, nest,
Nest.
네.
둥지.
둥지.
자, 다음 사람 발음 한 번씩 해보자.
Embarrass.
자, 다음 사람 발음.
저 했는데요.
Embarrass, embarrass, 당황스럽게 하다.
죄송합니다.
자, 그 다음 발음 연속.
헐, 헐, 헐.
클, KL, 클, Clerk, clerk, 점원입니다.
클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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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음하고.
Clerk. 자, 그 다음 발음.
아, 이거 쉽다, 이거 쉽다.
오빠 해봐.
죄송합니다. <laughs> 에?
수아, 수아. Observe, observe.
그러니까 내 쉽다 했잖아.
자, 1번 관찰하다, 2번 준수하다. 두 개, 1번, 2번 무조건 낸다.
그럴 수 있어.
너무 쉽다. 이제 쉽지 않아.
자, 왜 이렇게 커? 이거 왜 이렇게 크지? 너무 커.
그런 거 한 거 아니에요. 아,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아, 진짜, 좀,
아, 안 보여.
아, 안 보여요.
자,
아, 안 보여.
자, 사이트, 이거 뭐지?
점자 블럭이요.
자, 아, 이거. Sightseeing, sightseeing.
Sightseeing. Sightseeing.
관광이라는 뜻입니다. 관광.
아, 안 보여.
자, 그 다음, transport, transpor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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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서
바뀌다.
trans가 뜻이 뭐였다고 그랬지? 여기서 저기로.
전환.
자, 그리고 port는
이동한.
Port는 뜻?
움직.
이거 port가 뭐야?
그거.
운반하다.
네.
운반하다. 그러면 여기서 저기로 운반하는 거야. 그래서 수송하다. 그렇죠? Port.
헐.
Port. 말 써놔.
나 운반하다 carry인 줄 알았는데. Carry가
Carry는 나르다 아니야?
자, import, export. 이거 뭐야?
밖으로 운반하다.
수출하다.
수출하다.
아니 바깥 EX 바깥이야.
그러니까 바깥으로 나르는 거니까 수출하다. 그 다음 import는
안으로.
수입하다. 수입하다. 수입하다.
수입하다.
Import.
아, 거기 치신.
Import. Import.
저기 움직.
Export. Import. Import.
Nice.
Import. 넌 맞아야 돼.
미친 거 아니야?
Import.
살짝만 위에요. 살짝만.
선생님 저거 3개 다 써요?
선생님 근데 왜 갑자기 목이 강하셨어요? 뭐.
어저께 깨져갖고 이게 절로 툭 튀어나가갖고 눈 찔릴 뻔했어.
선생님 저 두 번째
이거 수입하다.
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저기 조각 떨어진 거 줬는데.
수출하다 수입하다.
여기서 뭘 달아놔야겠어.
수출하다.
땡.
그 있잖아요.
수입하다가 X야.
그 쟁글 뭐라 하지?
아니 X가 수출 E.
얘는 왜 갑자기 또 냉방인데 왜 갑자기 저렇게 됐지? 캐주얼이 돼 있지?
네, 저희 집도 저거 샀어요.
저거 이상한데?
4 6 4 5 6 틀려라 틀려라. 4 6
슈 슈 슈
아니 펄티키트.
펄티케이트 펄티케이트
아니 펄티크
팔티케이트야.
테이트.
팔티케이트야 팔티케이트.
펄티케이트.
펄티케이트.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그거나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자, 그 다음. Suit.
슈.
Suit. Suit. 1번 정장. 남자는 수트빨이 있어야 돼. 이런 말 들어봤나? 남자는 수트. 근데 수트 입으면 되게 멋있어.
입어주세요.
어? 넥타이 딱 말고.
입어주세요.
한 여름에 한번 입어주세요.
어?
한여름에
더워 죽어.
네, 저희 학교 쌤은 입는데.
어. 근데 멋있겠지?
정민쌤. 아니 요즘
안 멋있겠어?
네.
자, 1번. 정장 입으면 적합해요. 상황에 다 적합해. 그 다음에, 이런 거 하지 마! 정장은 어울리다. 이렇게 외우세요. 1번입니다. 어울리다.
어울리다.
정장은 어울리다.
아 진짜.
정장은 어울리다.
오!
아니, 하지 마시라고요.
왜 그런지 알지?
나 저거 나갈 때 들고 간다.
왜 그런지 알지? 선생님 왜 그런지 알지? 선생님 왜 그런지 알지?
아니, 그 무기는 대체 어디서 나온 거예요? 그니까요, 저도 궁금해요.
선생님 왜 그런지 알지? 왜 그런지 알지?
아니, 저거 이거 치니까 저게 움직여.
목소리가 항상 똑같거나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강의를 하잖아? 그럼 애들이 졸아. 애들이 졸아. 잠신이 와. 선생님 제일 싫은 게 잠신이, 잠신.
그래, 맞아, 쉬워요.
잠신을 뭐라 하냐면 애들이 목소리도 이렇게 똑같이 하면 안 돼.
죽었는데요?
그냥 졸리면은
졸릴 걸 대비해서 아이씨
계단 올라갔다 내려왔다.
이렇게 이렇게 해줘야 돼. 이렇게.
아, 오늘
그래 잠신이 도망가.
Fake fake.
자, fake. 자, 그 다음. 자, 발음.
Participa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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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rticipate. Participate. 자, 참가하다. in이 같이 많이 다닙니다. 그 다음 tion 붙으면 명사가 됩니다. Participation. Participation.
Participation.
그 다음
왜?
Fuck you.
Fuck you가 아니에요.
아, fuck you. Fuck you.
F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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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t, for sit, for sit, for sit. 수도꼭지입니다. 자, 이게 발음이 어려우면 tap 같은 말입니다. Tap.
My stress.
자, 그 다음에 너네 요건 알지?
미스터로스.
Mystery. Mystery. 수수께끼 신비. 그러면 mysterious. Mysterious. 불가사의한, 신비한. 같은 말이에요. 아무거나 외우세요. 그 다음, mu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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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흙. 자, 머드팩 들어봤니?
네.
자, 진흙팩.
진흙으로 왜 팩을 해요?
자, 진흙이 좋아요, 피부에. 자, 그 다음, structure. 구조. 구성.
구조랑 구성은
Nice.
어머, 거의 비슷한 말이야. 자, 그 다음, hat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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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네.
아우, 이거 때리면 안 돼. 아, 뭐.
연서가 미친 거 아니야?
떨어져라.
야, 나 저게 칠 줄이야.
자, hatch. 부화하다. 자, 그 다음, optimist. Optimist.
Optimist.
낙천주의자. 낙천주의자. 에휴, 되겠지 뭐. 이렇게 하면 되겠지. 자, 그 다음, watch over.
보는 건데 넘어서 보는 거야. 자, 뭐뭇을 보살피다. Watch over.
Watch over.
자, 그 다음 to 여기 소유격 들어가는 얘기야. To one's surprise.
To one's surprise.
저 놀랍게도. 자, 그럼 또 하나. To one's 이거 응용력이 생겨야 돼. Happiness. 이건 뭘까?
일어나.
행복하게도.
그렇지. 대박. 한 번 더. To one's excitement.
저 적어야 돼.
응용력.
Excitement.
흥분하게.
그렇지.
저거 두 개나 써요?
<coughs> 그럼 잘한다.
안 썼는데요? 야, 위에 게 밑에 게 행복하게.
<coughs>
행복하게도.
To one's excitement. 흥분하게도.
흥분되게도. <coughs> 끝.
이렇게 안 돼요?
끄지 말라고?